뿅! <laughs> 어서오세요. 아, 제목 안 바꿨어요.
뿅! 어서오세요.
뿅! <laughs> 어서오세요. 우리 저기 게임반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뿅! <laughs> 어서오세요. 오늘의 못생긴 예니밍이 나타났어요. 오늘은요, 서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서평이냐면요. 뿅! 어서오세요. 혹시 오늘 제목 보고 놀라셨나요? 뿅! 어서오세요. 오늘의 암기파일 시간 찾아왔어요. 오늘 암기파일 녹화 한번 해볼게요. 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중국어를 먼저 공부를 하려고 해요. 뿅! 어서오세요. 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제가 일찍 자려다가 <laughs> 뿅! 어서오세요. 오늘의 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제가 언니 생일을 맞아서 언니 생일 카드를 만들려고 나타났어요. 뿅! 어서오세요. 오늘의 암기 파일 두 번째 101번부터 200번까지 녹화하러 나타났어요. <laughs> 뿅! 어서오세요. 뿅! 어서오세요. 지금은 우리 수다 타임으로 나타났어요. 오늘 어떤 수다를 떨 거냐면요. <laughs> 뿅! 어서오세요. 뿅! <laughs> 어서오세요. 오늘은요, 우리 뿅! 어서오세요. 뿅! <laughs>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예니밍 공작소예요. 교통사고 어떻게 됐냐면요. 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꽤 여러 날 뒤에 나타나기 때문에 뿅! 어서오세요. 오늘은 공부로 급하게 나타났어요. 뿅! 어서오세요. 미국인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영어 회화 두 번째 시간이에요. 안녕.